예, 오늘 시간에는 독생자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올라와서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입에서 나가는 말, 그 말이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은 독생자, 그 독생자가 헛되이 여호와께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이룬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에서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자, 여호와께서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셨는데 그 종말은 나의 뜻이 설 것이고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의 기뻐하는 뜻을 무엇이 이루게 되는가? 바로 내 입에서 나아가는 말이, 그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다 사나운 날짐승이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이 바로 내 입에서 나아가는 말이 되겠고, 그 말씀이 바로 나의 뜻을 이룰 사람, 그 사람을 동쪽에서 먼 나라에서 부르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종말에 부르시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자, 내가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바 내 입에서 나가는 말, 자, 그 말씀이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이 절에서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자, 여기에서 요한이 본 다른 천사, 그 다른 천사가 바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되겠고, 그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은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바로 동쪽에서 올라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것이 여호와께서 시초부터 알리신 종말, 동쪽에서 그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뜻을 이룰 사람이 바로 자기 아버지의 이름을 열방에 나타내게 됩니다. 이사야 삼십 장 이십칠 절에서 보라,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그의 진노가 불붙듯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그의 호흡은 마치 창일하여 목야같이 미치는 하수 같은즉 그가 멸하는 궤로 열방을 까부르며. 자, 여기에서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게 되는데 바로 동쪽에서, 동쪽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동쪽에서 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올라오게 됩니다. 이때 바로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는 것이 되겠고, 그가 멸하는 궤로 열방을 까부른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는 바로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올라오는 요한이 본 다른 천사가 되겠고, 그 천사는 독생자, 그 독생자가 멸하는 캐로 열방을 까부르게 됩니다. 이사야 삼십일 장 구 절에서 앗수르는 칼에 엎드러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이 아니겠고 칼에 삼켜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이 아닐 것이며 그는 칼 앞에서 도망할 것이요 그의 장정들은 복역하는 자가 될 것이라. 그의 반상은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물러가겠고 그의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앗수르는 이방인들이요 그 악인들을 말씀을 하고 있고 악인들이 칼에 엎드러지는데 사람의 칼로 말미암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칼은 이사야 삼십 장에서 말씀하는 바로 멸하는 키가 되겠고 그 멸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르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고관들이, 그 악인들의 고관들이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기치가 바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요 독생자, 그 독생자로 말미암아 그 고관들이, 그 왕들이 놀라게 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이 절에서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풀리는 조개 같게 하며. 자, 동방에서 바로 동쪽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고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 사람을, 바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일깨워서 부르시게 됩니다. 그래서 공의로 그를 부르시게 되는데 그 공의가 올라와서 열국을, 왕들을 다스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왕들은 바로 그 고관들이 되겠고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됩니다. 기치는 깃발이 되겠고 여호와께서 세우시는 독생자. 그래서 그 열국과 왕들이 그의 칼에 그의 활에 티끌 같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칼은, 그 활은 사람의 칼이 아닙니다. 사람의 칼이 아니고 여호와의 칼에 불려가는 초계와 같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누가 행하시는가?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우시는가? 이사야 사십일 장 사 절에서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자, 이 일을 행하시고 이루시는 분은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나 여호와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부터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셨는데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동쪽 먼 나라에서 부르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가 올라와서 열국과 왕들을 다스리게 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여호와께서 한 사람을 일으키시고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한 사람, 내 이름을 부르는 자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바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이 되겠고 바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되겠고 그 말씀을 일으켜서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시고 북방에서 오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실 때는 요한계시록 칠 장, 북방에서 오게 하실 때는 요한계시록 십구 장, 그가 이르러서 고관들을, 왕들을 석회같이 진흙을 밟음같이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십 편 오 절에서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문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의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자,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 자, 앞에 주는 바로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 그 오른쪽에 계신 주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바 나의 뜻을 이룰 사람, 그래서 그 사람을 일으키셔서 온 나라를 심판을 하게 하시고 그 노함으로 왕들을 쳐서 깨뜨리게 됩니다. 바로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이 말씀을 증거하는 그의 육신 안에 그 아들을 보내셨고 그 아들로 말미암아 열방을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이 땅에 환난을 멸하고 살아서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